주띵커와 함께하는 오늘의 인문학 산책, 네이버 블로그 김종원 작가님과의 대화. 아이에게 장난감을 굳이 많이 사줄 필요는 없습니다. 아이가 지루한 표정을 지어도 크게 신경 쓰지 마세요. 아이들은 쉽게 지루한 감정을 호소합니다. 나 저거 사줘. 이제 이거 지겹단 말이야. 저거 사주지 않으면 안 놀 거야. 가엽기도 하고 장난감을 가지고 놀면 창의력이나 상상력도 좋아질 수 있으니 오늘도 또 새로운 장난감을 사주게 되고 자꾸만 방에 장난감이 늘어갑니다. 더는 치울 수도 없을 정도로 많아지기도 하죠. 하지만 현실은 그런 부모의 생각과는 정반대입니다. 간단하게 예를 들어서 어떤 아이는 백 권의 책을 읽었지만 하나도 내용을 기억하지 못하고 또 어떤 아이는 한 권은 읽었지만 머릿속에 백 가지 이야기가 생생하게 쌓여 있지요. 이유가 뭘까요? 간단해요. 지루한 시간을 통해서 자기만의 시각을 단련했기 때문입니다. 아이가 지루함을 느낀다는 것은 아이만의 시각을 단련할 때가 바로 지금이라는 사실을 의미합니다. 그 순간을 놓치면 골든타임은 사라집니다. 부모가 새로운 것을 끝없이 제공하며 아이는 이렇게 무의미한 일상을 살게 되죠. 일. 새로운 것을 보면 흥미롭다. 이. 익숙해지며 지루해진다. 삼. 또 새로운 것을 갈망한다. 사. 새로운 것을 또 사준다. 오. 배우는 것 없이 무한반복. 하지만 부모가 지루한 시간을 허락하면 아이의 하루는 이렇게 달라집니다. 일. 새로운 것을 보면 흥미롭다. 이. 익숙해지며 지루해진다. 삼. 지루한 시간을 통해서 자기만의 시각을 완성한다. 사. 나만의 흥미를 찾는다. 오. 하나에서 열을 깨닫는 아이가 된다. 다음 다섯 가지 사항을 기억해 주세요. 일. 아이 스스로 자신의 시간을 쓸 수 있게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지루하다는 투정을 부릴 때가 바로 창의력이 높아지는 삶의 시작입니다. 삼. 꼭 아이와 함께 놀아야 한다는 생각은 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 서로가 모두 좋아하는 것을 찾아서 즐기는 게 좋습니다. 오. 이를 통해 아이는 스스로 즐길 수 있는 무언가를 할 때 행복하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아이에게 장난감을 사주는 일은 쉽게 할 수 있는 일이지만 조절하며 덜 사주는 일은 생각이 필요해서 쉽게 하기 힘든 일입니다. 쉽게 할 수 있는 일은 다른 사람에게 맡기고 부모라면 쉽게 할 수 없는 가치 있는 일을 하는 게 좋습니다. 맞아요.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혼자서 무언가를 하고 있을 때 사실 부모 입장에서는 괜한 걱정이 됩니다. 왜 저렇게 혼자 있는 거지? 불러서 같이 놀아야 하나? 대인 관계에 문제가 있는 거 아니야? 친구들이 이상하게 생각하는 거 아닐까? 하지만 사실 부모의 이런 걱정은 부모 자신의 문제입니다. 아이는 자신을 걱정하고 있지 않으니까요. 아이가 혼자 무언가를 하고 있다는 것은 기적처럼 아름답고 근사한 일입니다. 바로 이런 사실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혼자 있는 아이는 깊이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이에게 매일 하루 삼십 분 이상 혼자서 자기만의 세계를 창조할 수 있는 세상에서 가장 근사한 시간을 허락해 주세요. 아이는 혼자 있을 때 가장 거대한 존재가 됩니다. 김종원 작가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육십육 일 밥상머리 대화법.
김종원 작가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육십육 일 밥상머리 대화법.
김종원, 김종원 작가 육아, 육아맘 삼 세, 사 세, 오 세, 육 세, 칠 세 책 육아, 홈스쿨링, 초등교육, 장난감, 정리, 자녀교육, 부모교육, 부모의 말, 육십육 일 인문학 대화법, 육십육 일 밥상머리 대화법. 중삼 아이와 엄마의 낭송이 이어집니다. 인문학의 대가 김종원 작가님의
하루 한 장 삼육오 인문학 달력. 질문을 지휘할 수 있다면 인생이라는 무대는 나의 것입니다. 질문은 나를 내 삶의 지휘자로 만들어 줍니다.
질문을 지휘할 수 있다면 인생이라는 무대는 나의 것입니다. 질문은 나를 내 삶의 지휘자로 만들어줍니다.